여러분, 혹시 요즘 부부관계 때문에 속상한 적 없으셨나요? 마음은 여전히 서로를 향하는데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괜히 주저하게 되는 경우 말입니다. 허리나 무릎이 불편해서 오래 자세를 유지하기 힘들고 예전 같은 뜨거움이 잘 느껴지지 않아서 이제는 그만해야 하나 하며 체념해버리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올해 쉰다섯 살 부부와 성건강 상담을 이십 년 넘게 이어온 윤희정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수많은 노년의 부부를 만나며 한 가지 공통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마음은 여전한데 몸이 따라주질 않는다. 이 때문에 괜히 서로 미안해지고 대화조차 줄어들면서 부부 사이가 점점 멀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얼마 전 상담실에 오신 칠십삼 세 이정호 씨 부부도 그러셨습니다. 두 분 다 정이 깊고 서로를 아끼셨지만 자세를 바꾸는 게 힘들다 보니 관계 횟수가 급격히 줄어들었고 결국은 그냥 손만 잡고 지내자 하고 체념하셨지요. 하지만 단순히 체위를 조정하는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렸을 뿐인데 다시 관계가 살아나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편안하면서도 만족스럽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허리나 무릎에 무리 없이 안전하게 부부관계를 하실 수 있고 무엇보다도 더 큰 쾌감을 편안하게 느낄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반대로 이 내용을 모르고 그냥 무리하다가는 허리나 무릎 부상을 당하거나 관계 자체가 단절되는 안타까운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에 솔직한 이야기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위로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조금 민감한 단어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전문가로서 최대한 알기 쉽게 풀어드릴 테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시면 많은 분들이 몰랐던 부부 친밀도를 더욱 높여주는 비밀 체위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정호 씨 부부의 사례를 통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칠십삼 세 이정호 씨와 칠십일 세 아내는 여전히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시지만 몇 년 전부터 부부관계가 거의 끊어질 뻔한 위기를 겪으셨습니다. 나이가 드니 체력이 떨어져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지만 문제는 단순한 체력이 아니었습니다. 이정호 씨는 허리 수술을 받은 뒤로 장시간 누워있으면 허리가 금세 뻐근해졌습니다. 사모님은 무릎 관절염으로 쪼그려 앉는 동작이 힘들었고 조금만 굽혀도 통증이 심해지곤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관계를 시도하면 시작도 하기 전에 서로 얼굴을 찡그리게 되니 결국은 그냥 포기하자는 결론에 다다르셨던 겁니다.
두 분 다 마음은 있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으니 괜히 미안하고 서운한 감정만 남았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상담 중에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혹시 체위를 조금 바꿔보신 적 있으세요? 이정호 씨 부부는 놀라며 대답하셨습니다. 체위는 늘 똑같은 줄 알았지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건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허리와 무릎에 부담을 덜어주는 체위와 간단한 보조도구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서로 몸을 기댄 자세, 혹은 쿠션을 허리와 무릎 밑에 받쳐 각도를 조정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통증이 크게 줄고 관계가 훨씬 수월해질 수 있거든요. 며칠 후 다시 뵈었을 때 두 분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처럼 아픈 것도 없고 오히려 더 편안하고 만족스럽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예전보다 오히려 쾌감이 더 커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몸이 편해야 마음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니 서로의 따뜻함을 다시 느낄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정호 씨 부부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많은 부부들이 비슷한 어려움으로 고민하다가 방법을 몰라 관계를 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다시 따뜻한 시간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또 다른 부부들의 사례를 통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이 있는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정호 씨 부부처럼 체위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 상담실을 찾은 육십팔 세 박순자 씨는 무릎 관절염 때문에 걷는 것도 힘드셨습니다. 특히 무릎을 꿇는 자세나 오래 앉아있는 동작은 통증이 심해 남편과의 관계는 늘 시작도 전에 끝나버리곤 했습니다. 그래서 두 분 사이에 괜한 거리감이 생기고 남편분은 속으로 상처를 받으셨다고 하더군요. 그때 제가 권해드린 건 무릎을 전혀 쓰지 않는 옆으로 누운 자세였습니다. 박순자 씨는 이렇게만 해도 편안하게 서로를 느낄 수 있구나 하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남편분도 오히려 더 가까이 밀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아졌고 두 분은 다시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또 한 분, 칠십 세 김성호 씨는 허리 디스크 수술 이후 자신감을 잃고 계셨습니다. 관계를 시도하면 허리에 통증이 와서 중간에 멈출 수밖에 없었고 그럴 때마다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만 커졌던 겁니다. 그런데 침대 끝을 활용한 체위를 알려드린 후 허리에 힘을 거의 쓰지 않고도 관계를 이어갈 수 있게 되셨습니다. 김성호 씨는 몸이 편해지니 마음도 편해지고 오히려 아내와의 대화가 더 많아졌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사례를 접하다 보면 결국 문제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몸에 맞는 체위를 찾지 못해서 관계를 포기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지요. 사실 방법은 이미 우리 곁에 있는데 모르고 지나치니 불필요한 상처와 오해만 쌓이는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마음은 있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 결국은 대화조차 줄어든 경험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곧 이어서 왜 나이에 따라 체위 선택이 달라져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의학적 원리가 숨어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단순히 자세만 바꾸는 게 아니라 안전하면서도 쾌감을 더욱 크게 느낄 수 있는 방법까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앞에서 몇 가지 사례를 보셨듯이 나이가 들면 단순히 체력이 줄어드는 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부부관계에서 체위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 몸이 나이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먼저 남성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점점 줄어들면서 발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혈류가 충분히 가지 않으니 강직도와 유지력이 떨어지고 조금만 자세가 불편해도 쉽게 긴장이 풀려버리는 거지요. 특히 허리와 고관절 근육이 약해져 오래 버티는 동작이 힘들어지면서 체위 선택의 폭이 좁아집니다. 여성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질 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또한 골반 저근이 약해져 예전만큼 유연하지 않게 되고 허리나 무릎 관절에도 부담이 커집니다. 그래서 같은 자세라도 예전보다 통증이 빨리 생기고 쾌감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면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신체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약해져서 그렇다 하고 자책하시지만 사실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일 뿐입니다. 문제는 이 변화를 인정하지 않고 예전 방식만 고집할 때 오히려 몸에 더 큰 무리를 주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체위 선택이 중요합니다. 허리에 무리가 덜 가는 자세, 무릎을 쓰지 않는 동작, 쿠션이나 의자 같은 보조도구를 활용하는 방법이 필요한 것이지요. 이건 단순히 불편함을 줄이는 차원을 넘어 쾌감을 더욱 편안하게 크게 느낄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의학적 해설을 조금만 이해하시면 왜 나이에 따라 체위가 달라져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몸을 지키면서도 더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지가 훨씬 명확해지실 겁니다. 잠시만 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이 부분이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젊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지금은 같은 체위가 너무 힘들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몸의 구조와 기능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남성의 경우 육십 세 이후부터는 허리와 복부 근육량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허리 힘이 약해지면 상체를 앞으로 숙이거나 오래 버티는 동작이 어려워지고 그 과정에서 요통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발기를 유지하려면 골반 주변 혈관으로 혈류가 충분히 흘러야 하는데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면 이 기능이 쉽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조금만 자세가 불편해도 금방 힘이 빠진다는 경험을 하시는 거지요. 여성분들의 경우는 어떨까요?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질점막이 얇아지면서 마찰이 심해지고 통증 때문에 관계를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골반 저근이 약해져 예전처럼 조절이 잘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허리와 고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지면서 같은 체위라도 불편함을 더 크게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런 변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를 모른 채 내가 약해져서 그렇다거나 상대가 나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다라고 오해하면 부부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상담 중에 많은 분들이 민망해서 차마 얘기를 못했다라고 털어놓으십니다. 결국 서로의 속마음을 모른 채 괜한 서운함과 거리만 남게 되는 것이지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체위 선택은 단순히 동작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 변화에 맞춰 몸을 보호하고 동시에 즐거움을 되찾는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편안한 체위를 찾는 것은 나약해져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라 현명하고 지혜로운 노후 생활을 위한 적극적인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말씀드린 변화들이 낯설지 않게 느껴지셨나요? 그렇다면 이 다음 내용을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실제로 어떤 체위들이 허리와 무릎의 부담을 덜 주면서도 오히려 더 큰 쾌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나이에 따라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왜 체위를 바꿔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노년 부부가 안전하게 시도할 수 있는 체위 다섯 가지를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푼 자세, 즉 옆으로 나란히 누운 체위입니다. 두 분이 나란히 옆으로 누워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몸을 밀착하는 자세인데요. 허리와 무릎에 부담이 거의 가지 않습니다. 특히 허리 힘이 약한 남성이나 무릎 관절이 좋지 않은 여성분들이 편안하게 시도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자세는 체력 소모가 적기 때문에 관계를 오랫동안 이어갈 수 있고 서로의 체온과 호흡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옆으로 누우면 어깨와 목이 긴장될 수 있으니 작은 베개를 받쳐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여성 상의 변형 체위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성 상의를 부담스럽게 생각하시지만 오히려 노년 부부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이 위에 앉거나 무릎을 세우는 대신 허벅지나 엉덩이 아래에 쿠션을 받쳐 앉는 방법을 사용하면 관절에 큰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성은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어 통증을 피할 수 있고 남성은 허리와 고관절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한 여성 주도 체위이기 때문에 깊이나 속도를 자신에게 맞게 조절할 수 있어 쾌감을 편안하게 크게 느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체위는 실제 상담에서 가장 많이 권해드리는 방법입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약한 분들도 비교적 쉽게 시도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서로의 불편함을 줄이면서 친밀감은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체위가 낯설게 느껴지셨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잠시 후에는 의자나 침대 끝을 활용해 더 편안하면서도 색다른 만족을 줄 수 있는 체위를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체위만으로도 충분히 변화를 느낄 수 있지만 조금 더 다양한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나머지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의자 활용 체위입니다. 튼튼한 의자에 남성이 앉고 여성이 무릎을 굽히지 않은 채 남성의 허벅지 위에 앉는 방식입니다. 이 자세의 장점은 허리와 무릎에 거의 힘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심폐 기능이 약하거나 허리에 통증이 있는 분들이 편안하게 시도할 수 있고 시선이 자연스럽게 마주치기 때문에 정서적 친밀감도 커집니다. 주의할 점은 반드시 안정적인 의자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흔들리거나 바퀴가 달린 의자는 위험할 수 있으니 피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침대 끝을 활용한 체위입니다. 남성이 침대에 앉거나 서고 여성이 침대 끝에 눕는 방식인데 허리에 힘이 거의 들어가지 않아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허리 힘이 약한 분들이 시도하기에 좋고 침대 높이에 따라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변형이 가능합니다. 단, 침대가 단단히 고정되어 있어야 하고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베개나 쿠션을 활용한 체위입니다. 의외로 가장 간단하지만 효과가 큰 방법입니다. 무릎이나 허리 아래에 쿠션을 받치면 각도가 자연스럽게 맞춰져 통증이 줄어듭니다. 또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서로 편안한 위치를 찾기 쉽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골반 아래에 작은 베개를 받치면 질각도가 맞아 자극이 더 깊고 편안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남성분들도 허리 밑에 쿠션을 두면 힘을 덜 쓰고 오랫동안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조금만 응용하면 누구나 쉽게 시도할 수 있고 특별한 체력이나 근력이 없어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몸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서로의 만족을 높이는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섯 가지 체위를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시 나는 아직 이런 체위가 어색하다 하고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잠시 후에는 이 체위들을 더욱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 꼭 지켜야 할 실천 지침과 생활 습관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체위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체위만 바꾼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몸을 준비하는 과정과 생활 습관이 함께 따라줘야 비로소 부부관계가 안전하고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꼭 지켜야 할 실천 지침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관계 전에는 반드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합니다. 허리와 골반, 허벅지 근육을 가볍게 늘려주는 동작만으로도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 상체를 천천히 숙이거나 무릎을 가볍게 당겨주는 동작이 도움이 됩니다. 관계가 시작된 뒤에 갑자기 근육을 쓰면 부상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사전 준비는 꼭 필요합니다. 둘째, 무리하지 않고 짧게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오래 하려 하기보다 오 분, 십 분 정도로 짧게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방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특히 허리와 무릎이 약한 분들은 중간에 통증이 오면 바로 멈추고 다음에 다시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가장 여유로운 시간대를 선택하세요. 피곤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날보다는 몸과 마음이 편안한 시간에 시도하는 것이 성공 확률을 높입니다.
대부분 노년의 부부는 저녁보다는 아침이나 낮 시간대가 훨씬 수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몸이 덜 지쳤을 때 시도하면 만족도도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넷째, 여성분들은 윤활 보조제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조감 때문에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적절한 보조제를 사용하면 훨씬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도 체위에 맞춰 발기 유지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병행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처럼 작은 준비와 습관만 바꿔도 체위에서 얻는 만족감은 훨씬 달라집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는 단순히 자세를 바꾸는 데 그치지 말고 몸을 위한 사전 준비와 생활 습관까지 함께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실천 지침에 더해 몇 가지 중요한 보완 정보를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건강 상태에 따라 부부관계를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여성분들의 경우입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질 건조가 흔히 나타납니다. 이때 통증을 참고 억지로 관계를 이어가면 오히려 점막 손상이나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윤활 보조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하시고 증상이 심하면 산부인과에서 치료를 병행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남성분들에게는 전립선 건강이 중요합니다. 배뇨 문제가 있거나 전립선 비대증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관계 도중 소변이 마려운 듯한 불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체위와 함께 골반저근 운동을 병행하면 도움이 되고 필요하다면 비뇨기과 진료를 통해 약물 치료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한 가지 놓치기 쉬운 부분은 심혈관 질환입니다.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관계 중 갑작스러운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체위를 시도하기 전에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이나 건강 상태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흉통이나 어지럼증을 경험하신 적이 있다면 관계보다 먼저 의사의 상담을 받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이처럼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체위를 선택하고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단순히 좋다더라 하는 이야기를 따라 하기보다 내 몸의 상태를 먼저 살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생각보다 신경 쓸 게 많네 하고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잠시만 더 들어보시면 오히려 여러분의 부부관계를 더욱 따뜻하고 친밀하게 만들어줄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셨던 부부 친밀도를 높이는 비밀 체위입니다. 이 내용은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가 될 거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앞에서 약속드린 대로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몰랐던 부부 친밀도를 높이는 비밀 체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체위는 특별한 동작이라기보다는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고 눈을 맞추며 포옹하는 자세입니다. 관계 중에도 시선을 마주치고 손을 꼭 잡는 것만으로 단순한 쾌감을 넘어 정서적 만족감이 훨씬 커집니다. 많은 부부들이 체위만 바꾸는데 집중하다 보니 이런 기본적인 친밀감을 놓치곤 하시지요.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노년 부부가 시도할 수 있는 체위 다섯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허리와 무릎에 부담이 적은 스푼 자세, 여성이 속도와 깊이를 조절할 수 있는 여성 상위 변형, 체력 부담을 줄여주는 의자 활용 체위, 허리 힘이 약해도 가능한 침대 끝 활용 체위, 각도를 맞추고 통증을 줄여주는 베개, 쿠션 보조 체위. 그리고 이 다섯 가지 체위를 더 효과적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몇 가지 지침이 필요했습니다. 관계 전 스트레칭으로 몸을 준비하고 짧은 시간부터 시작해 점차 늘려가기, 편안한 시간대를 선택하고 윤활 보조제나 보조도구를 적극 활용하는 것. 여기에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 무리하지 않는 지혜가 더해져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체위를 바꾸는 작은 변화가 부부의 건강과 행복을 크게 지켜준다. 허리와 무릎을 아끼면서도 동시에 더 큰 쾌감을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몸이 약해져서 이제는 끝났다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내용을 통해 희망을 다시 찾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단순히 함께 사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를 다시 느끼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으로 바뀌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실 노년의 부부관계는 누구에게나 민감한 주제라 쉽게 꺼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체위와 실천 지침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의 부부관계는 단순히 유지되는 수준을 넘어 오히려 더 따뜻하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스푼 자세, 여성 상위 변형, 의자 활용, 침대 끝 활용, 베개, 쿠션 보조 체위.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자세가 아니라 나이 들어도 서로를 지켜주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알려드린 얼굴을 마주보고 포옹하며 눈을 맞추는 비밀 체위는 육체적 쾌감뿐 아니라 마음의 거리를 좁혀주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안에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제는 끝났다고 생각했던 시간이 다시 웃음과 설렘으로 바뀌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작은 변화를 통해 서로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직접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은 다른 분들에게 용기가 되고 함께 배우는 소중한 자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부끄러운 주제가 아니라 모두가 알아야 할 건강과 행복의 비밀입니다. 한 분이라도 더 따뜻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함께 나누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노후시대는 언제나 여러분의 지혜롭고 건강한 부부 생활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용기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